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우진이 랭꿀팁. 오늘 해볼 맵은 코로드, 서버는 간만에 도쿄 서버야. 잠깐 시작하기 전에 전 영상들에 달렸던 질문들 읽어보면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우진님은 에임 연습을 어떻게 하시나요? 삼천 명부터라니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답글 달아드렸지만 한 번 더 말씀드려볼게요. 에임 연습법은 이 영상에 있는데 간단하게 모니터 방향 맞추고 셰리프 어려움 스물세 개 칠 때까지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음 질문입니다. 엠엠알 올리는 팁도 알려주세요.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엠엠알은 불멸 찍기 전까지는 아무 의미 없습니다. 왜 의미가 없냐? 초월까지는 잘하면 점수 많이 주고 못하면 적게 주니까요. 하지만 불멸부턴 다릅니다. 불멸 이상부턴 엠엠알이 높은 사람들이 이미 다수 존재하기에 이제 막 올라온 불멸들은 엠엠알이 영이라 이기면 십오 점, 지면 이십이 점 이렇게 오르내리게 됩니다. 심지어 그냥 엠브이피 연승으로는 엠엠알이 미동도 하지 않죠. 그래서 이때부턴 주차라는 걸 잘 이용해야 하는데요. 불멸부턴 액트마다 점수 리셋이 진행이 됩니다. 이때 리셋되는 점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엠엠알이 그만큼 쌓이게 되는 거죠. 이백십 점에서 초기화 됐으면 엠엠알도 똑같이 이백십 점, 그때부턴 이백십 점까지 이십 점에서 십팔 점 사이로 계속 많이 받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불멸 올라왔다 하는 사람들이 해야 할 것 첫 번째, 백 점 찍어두고 액트 초기화까지 주차하기. 주차해놓고 뭘 해야 하냐? 부기양학 절대 안됩니다. 무조건 아섭 가서 연습하셔야 돼요. 본인이 아섭에서 백 점 찍었다고요? 한섭에서 연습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게임하게 된다면 게임 실력도 랭크 점수도 쑥쑥 오르겠죠? 여기까지 하고 시작할게. 요원은 페이드, 인포켓답게 쇼트 스타트 해줬어. 타격 둘이 샤워 가는 바람에 조금 조심스럽게 가볼 건데 숏 하나에 샤워 하나 잘려버렸고 심지어 샤워 트레이드 나면서 일 대 사. 도구인 나는 당연히 죽을 수밖에 없었어. 에코 숏 보다가 사이퍼 B 팠길래 붙어주려고 했는데
아, 이건 씨.
아, 고비 고비.
한국인 친구가 B 오더를 했네. 오더했으면 들어줘야겠지? 어차피 난 프라울러 굴리느라 교전 못할거. 스팅어 구매해줬어. 일단 프라울러부터. 망함의 징조가 벌써 나왔고 견제용으로 하나 더 장전하고 리콘까지. 총싸움은 벤텐들이 먼저 하는 게 맞으니까 트레이드 나가줬어. 뭔가 눈총 치고 다같이 나올 것 같은데 일라 보고 팀에 불신이 생겨버려서 자연스레 팀 버린 다음 총 먹고 킬이라도 먹자는 마인드로 나가줬어. Long clear 됐는데 거리 멀어서 찍샷 나올 것 같으니까 숨었다가 다시 peeking. 남은 인원은 나 혼자. 팀 버렸으면 안 됐는데 이건 내가 잘못했네. 우린 다시 있고 딱 봐도 Outlaw 사겠지? 샤워 이 라운드까지 갔고 전 라운드 B에서 터졌기 때문에 적도 B 안 올 거라 생각해서 무조건 샤워 나올 거야. 그거 노리고 자신있게 나가줬어. 총 떨궈줬으니 한국인 둘이서 알아서 할 거라 생각한 내 잘못. 요루도 죽을 것 같으니까 죽기 전에 같이 나가서 잡아줬어. 극적으로 eco steal 성공. 일라 더 지고 buy 라운드. 오퍼 있나 확인하려고 샤워 땅 먹는 사이 팀이 몸소 오퍼 위치 따줬네.
Shower clear?
어차피 오퍼 있는 쪽 못 가니까 A 밀어주려고 했는데 이 대 사가 돼버렸고 슬슬 입하고 있는데
뭐야 이건 또.
이제 팀을 아예 못 믿게 돼버렸어. 이제부턴 그냥 졌다 생각하고 샷전만 할 거야. 근데 변수 날 거 알고 연막을 쳤네. 이런 개꽁테리. 이걸 못 끼고 있네. 어차피 안 나오니까 잠깐 장전 타임 가져주고. 다행히 트레이드 냈는데 이 대 사. 리콘 어글 끌어놓고 총 먹으러 가는데 나오려는 무빙 보였으니까 빠르게 캐치. 클러치 각 보려는데 계속 샷전하면서 킬 내다 보니 어느덧 일 대 구, 사 대 사 밑에 먹는 상황. 사이퍼가 빨리 붙어줘야 되는데 언제까지 뒤보고 있는지 잘 모르겠고 저기 템 던졌으니 나도 템으로 응수. 해체 눌렀는데 사이퍼님 뭐하시나? <laughs> 나라도 빨리 막아보려 했는데 이미 해체는 끝난 상황. 난 팀이 원망스럽다. 왜 원망하냐고?
팀 진짜 왜 이래?
일 킬, 삼 킬, 사 킬, 육 킬. 이게 맞아? 공수 교대 후 샤워 스타트. 내가 공격 때 샤워를 많이 갔기 때문에 많이 올 걸 예상하고 리콘 던진 다음 바로 빼줬어. 팀 친구들이 갑자기 각성했나? 다 잡더라고. 그냥 가만히 지르는 거 보고 있었는데 게임이 끝났어.
에이씨, 왜 안 맞아?
이 라운드는 전진 수비 해볼 거야. 왜냐? 바인드는 샤워라인과 숏라인 둘 중 하나만 먹어도 retake가 쉬워지기 때문이야. 리콘으로 왼쪽 있나 확인. 한번 체크한 다음 적 네온 진탕 생각해서 다시 빠졌어. 맞을랑 말랑한 위치에서 버텨주고 빠지면 그때 다시 나가는 거야. info 더 따기 위해서 쭉쭉 나가주고 샤워로 사이트 갔네. 검거해야겠지? 자신있게 점프로 체크. 사이트 안 보였다는 건 무조건 램프에 있는 거야. 발소리 내다가 짧게 나가주면 당황할 수밖에 없다. 클로브가 저지 사고 숏에 붙었다? 변수 보려는 거니까 램프에서 도와주면 되겠지? 리콘이 살짝 잘못되긴 했는데 괜찮아. 지금 spamming하지 않는 이유는 내 방향 쪽에 팀원이 있었기 때문. 다시 보면 알겠지만 클로브가 spamming 안 맞는 위치, 즉 박스 위에 올라가자마자 쏜 거야. 저기 info는 숏 하나, 샤워 하나로 끝. 유동봇 굴리고 뺐는지 아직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 프라울러로 체크 한번 해줬어. 음, 안 지키네? 이러면 숏은 뺐고 사이트 이미 들어왔는지 확인. 벤치 들어왔네. 숏은 어차피 멀고 요루가 볼 수 있으니까 벤치 라인부터 정리해줄 거야. 아까 숏이었으니까 프라울러 체크용으로 써놓고 총 먹어줬어. 보니까 돌렸더라고. 같이 가서 캐치해줬어. 숏 잡고 세게 먹었었으니까 이젠 적팀도 엄청 세게 나오겠지? 그걸 알고 미리 램프 포지 잡은 다음에 spamming으로 일선 하나 잘라주고 진탕 올 거니까 바로 도망갔어. 따라올 수도 있기 때문에 프라울러로 응수해주고 램프 안 오니까 배제하고 클로브공 도와주는 거야. 왜 이래 갑자기 잘해졌네. 또 숏 먹는 상황. 사운드 없을 땐 바로 리콘 던지는 게 좋아. 샤워의 게코 사운드. 게코가 있으면 다른 친구들도 있다는 의미겠지?
게코 죽으면서 네온은 또 숏에 있네. 사이퍼가 long info 다 따줬고 이대로만 가면 되는데 오퍼 들고 밴달한테 따임과 동시에 trap을 이상하게 깔았나? 뒤치 맞고 죽은 사이퍼. 무조건 B로 거라 생각하고 배제한 다음 백업 뛰었어. A는 뭐 알아서 이기겠지. 근데 지금까지 교전 안 터진 거 보면 B야. 제트가 앞에서 대기하고 있을 거야. 여기서 좋은 peeking. 앉아있다 나가줘야 해. 이러면 헤드라인에 올라가면서 peeking 나갈 수 있거든. 네온은 이미 사이트 왔을 거야. 체크하는 겸 왼쪽 각 밀어줬어. 왼쪽 하나 잡았으면 이번엔 바꿔서 오른쪽으로. 쉽지? 스코어는 팔 대 십일. 일 점이라도 더 주면 큰일 나는 상황. 없으면 B 가려 했는데 있네. 예샷 한번 긁어주고 웨이레이 왼쪽 붙었으니까 혼신을 다해 어글 끌어줬어. recon을 잘못 쓰긴 했지만 팀원과 티키타카 해주면서 중요한 라운드 승리. 사운드 없는 것 같을 땐 recon 꽂으라 했었지. 던지자마자 들리네. 잠깐 나가서 예샷. 꽁kill 먹은 다음 네온 달려올 거니까 포박으로 저지. 템 오는 건 다 깨주는 게 좋아. 프라울러로 clear하면서 peeking. 아쉽게 죽었지만 두 명 죽이고 지연까지 시키면서 라운드 승리. 어느덧 동점. 이 앉아있다 나가는 peeking 꼭 한번 써봐. 이게 진짜 사기야. 이제는 B 오지 않을까 해서 왔는데 A를 오더라고. 카운터 궁까지 썼는데 멸망해버렸어.
아, 에이, 진짜 같이 못 먹는다. 어, 근데 B 가자마자 바로 뚫려버리네. 야, 실수였다. B 간 게 실수다.
아고 호카 위사이클 모비롱 모비롱. 쓰리 호카. 가스 로타 로타 포 포 포 포 포.
이길만 해줘서 그런가? 오더 열심히 하더라고. 전반이랑은 다르게 말이야. 갑자기 팀이 잘해준 덕에 선 매치 먹을 수 있었고 수비는 당연히 내 전매 특허 spamming으로 제일 껄끄러운 네온 잡으면서 시작. 이 대 십을 이겼네. 오늘의 꿀팁, 팀 못한다고 같이 말리지 말고 나라도 잘해야겠다 라는 마음가짐으로 열심히 하자야. 방금 봤다시피 내 열정을 본 팀원들이 갑자기 잘해줬잖아. 가끔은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유익했다면 친구들한테 공유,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고 다음에 또 보러와. 아 잠깐, 피드백 콘텐츠 진행 중에 있습니다. 홍보를 조금 하자면 피드백 받으신 분들 중 한 분은 피드백 받은 후로 오 일 만에 다이아 삼에서 불멸 일까지 달성하신 분이 있습니다. 가성비 피드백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기로 디코주세요.